천하의 게으른 우리 민족이 삼십육 년간의 일본의 나라를 빼앗긴 것이 잘못된 일이, 일이던가요? 일본에게 빼앗긴 삼십육 년간이 그렇게 억울하면 일본보다 더 잘 살아야지. 부끄러운 줄 아시오. 왕이란 작자들이 존경받아야 할 인물들인가? 우리 민족의 왕들이 국가와 민족을 이끄는 자들로서 국가의 무지함, 무식함을 이용하여, 즉 국민의 무지함, 무식함을 이용하여 권력을 잡아 자신들만이 잘 사는 자들이 이 부끄러운 왕들이 아닙니까? 이 자들은 왕으로서 황제로서 자격이 없었던 부끄러운 역사가 아닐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늘의 뜻이겠죠. 이런 게으른 민족을 흔들어 깨운 일본을 우리 민족은 고맙게 생각하고 부끄러운 과거에 집착 말고 일본보다 잘 사는 나라를 건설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정치인들과 어, 온화의 안일함이 또는 무식함이 무지함이 국민들을 농락하고 있습니다. 당연 수십 년 세월 한심하지 않습니까? 아, 신인 허경영 총재께서 국회의원 한 번이라도 한 사람은 다 잡아있는다는 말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닐 것입니다. 국민들의 세금으로 운영하는 나라 돈을 도둑질하고 나라 망하는 법을 만들어 나라를 망국으로 이끌어가는 이자들에게 나라를 위해 위임해 놓은 국민들은 국민들을 속이고 감히 공금을 함부로 사용하는 악순환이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니, 아니지요. 더 이상 이들에게 희망이 없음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느낄 것입니다. 주변국들과 싸움을 걸어 나라의 경제를 박살내려 하고 안보는 뒷전이고 이게 나라란 말입니까? 대통령이란 사람은 국법을 밥 먹듯이 어기고 적을 이롭게 하는 여적죄를 한두 번 하였던가요? 이를 두둔하는 좌파 정당 의원들은 국민 희롱은 더욱더 과간이 아닙니까? 이들을 몰아내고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지 않는다면 우리 민족의 미래는 없음을 뼈저리게 온 국민이 느끼게 될 것입니다. 국민들은 정신 차리지 않고 곤욕을 치러봐야 할 것입니까? 정신 차립시다.